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아이 추워. 야, 환하다. 구독자님 뭐 문의 왔는데 그 소일항 있잖아요, 구독자님들. 소일을 깔고 물잡이 할 때 탱크항처럼 물잡이하면 안 됩니다, 구독자님들. 그 소일을 깔면은 물을 아주 살살살살 넣잖아요. 어항 벽에다가 물을 이렇게 부딪히게 해서 살살살살 넣, 넣잖아요. 그 물을 채웠죠. 그럼 하루 정도 지나서 생물을 넣기 전에 물을 그 다음날 다 버려버려야 됩니다. 반대로 살살살살. 그 소일에 보면은 그 기름, 기름때하고 분진이 떠오르기 때문에 속표면에 기름이 유막이 쫙 생깁니다. 그 물을 다 버린 다음에 다시 물을 사-, 똑같은 방법으로 채운 다음에 그때부터 물잡이 들어가야 돼요. 뭐 탱크하고 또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. 소일을 갖다가 뭐 흑사나 뭐 금사처럼 뭐 바닥재 몇 번, 뭐 다섯 번, 여섯 번 세척하듯이 소일을 세척 안 하잖아요. 소일을 누가 세척합니까? 다 부서지게. 소일을 깔았으면 백 퍼센트 물을 빼야 돼요. 물 안 빼고 물잡이하고 물백 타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? 왜 그러세요? 야, 얘는 크, 시노돈티스 우리 집에 온 지 삼 년이 다 돼가네. 어우.
소일항에 탱크항처럼 물잡이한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? 영상 이어갈게요. 소일항에 탱크항처럼 물 채우고 물잡이한다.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되냐? 그럼 이렇게 됩니다, 구독자님들. 어, 추워! 야, 빠! 불러 틀어, 불러! 어, 추워! 구독! 저야!